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원이입니다. 오늘 제가 치킨을 먹기로 했거든요. 제가 치킨을 먹기로 했기 때문에 오늘 치킨 먹방 이 탄, 치킨 먹방 이 탄을 해보도록 할, 할, 할 건데, 일단은 여기 지금 보이시죠? 그 주호, 주호티비 있죠? 주호티비에 제가 그 비행기 날리기 그 쇼츠 영상 올렸거든요? 근데 저기 있어가지고 일단 저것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것 좀 가져올게요. 저거 하얀 색깔 보이시죠? 저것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진짜 이거 엄청 좀 발목이 이거 잘못하다가 이거 발목이 삘 수도 있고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저거 가져오자. 저기 비행기가 있는데 저기 대체 왜 저기로 갔는지를 모르겠어요. 제, 저도 왜 저기로 갔다 갔는지 모르겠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엄청 개고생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져와? 이거 지금 엉덩이 좀 높아가지고 일단 아, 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들고 집으로 순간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뿅! 집으로 바로 순간이동했죠? 그리고 비행기 잡은 김에 비행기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평! 우와, 아주 잘 날아가죠? 저거 가져올게요. 이야, 오, 가져왔습니다. 한번 날, 한, 한, 한번 날려볼게요. 슝! 엄청 빨리 가죠? 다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슝! 와우, 거침없이 갑니다. 이거 오 분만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만. 자, 슝! 어, 정말 재밌다. <laughs> 자, 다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그러면 한번 던져볼까요? 자, 갑니다. 슝! 우와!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슝! 아, 정말 근데 이렇게 노니까 좀, 좀 지루하네요. 이번에는 편집으로 말고 이번에는 그냥 진짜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왔죠? 하지만 집으로 가는 거는, 하지만 집으로 가는 거는 순간이동 할 거예요. 순간이동! 맞죠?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슝! 와우, 리스 퍼펙토! 다시 한번 이번에는 하늘, 이번에는 하늘을, 하늘을 잡아주세요. 자, 갑니다. 슝!
와우. 다시 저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졌거든요. 자, 이번에도 또 하늘, 하늘 잘 봐주세요. 자, 슝! 와우! 가져오도록 할게요. 야, 오! 가져왔죠? 갑니다. 슝! 와우. 자, 일로 와. 더, 땅! 다시 왔습니다. 자, 자, 갈게요. 자, 갑니다. 슝! 오! 어, 우리 집에 불이 켜졌네요? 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또 치킨을 먹습니다. 학교에서 그 치킨데이 그런 거 한다고 하거든요. 치킨데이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필요 없습니다. 저는 저는 수요일마다 치킨을 먹기 때문이죠. 자, 다시 갈까요? 다시 일 인칭 시점으로 왔습니다. 네, 실제 일 인칭, 자, 일 인칭 시점입니다. 네, 사실은 자, 들어갔습니다. 제 이거 제 일 인칭, 일 인칭, 일 인칭 시점입니다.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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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자, 갑니다. 자, 숑! 오! 헉, 폭소리 들리셨죠? 나도 팍! 저? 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핫, 핫. 자, 마지막으로 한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 갑니다. 엄청 세게. 슝! 마지막으로 찐, 찐, 찐 한 판. 날개 수술. 됐습니다. 자, 같은 내용 사고 가져가겠습니다. 자, 오십 초 딱 되, 되자마자 갑니다. 슝! 우와! 마지막으로 한 판. 슝! 어. 여러분들 오늘 비행기 날리기 컨텐츠를 또 했는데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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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자, 자, 구독자 십 명, 구독자 십 명 가자! Good! 바이바이.